오랫동안 가까이 지냈던 친구와 얼마 전 손절했습니다. 결혼 후 친구가 아이를 3명 낳고 전 외동딸 한 명만 키우게 되면서 입장 차이가 생기기 시작했었어요. 우린 식구가 많으니까 냉장고가 금방 텅텅 비어. 언제부턴가 친구가 저한테 어렵다는 얘기를 할 때가 많아지더라고요. 넌 한 벌만 사면 되니까 좋겠다. 난 옷 살 때도 가성비 따지면서 신중하게 골라야 돼. 친구네는 안 그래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니었는데 외벌이에 아이가 3명이나 있어서 더 힘든 것 같았어요. 반면 맞벌이를 하고 있고 세 식구뿐인 저희 집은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편이었죠. 그래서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제가 가끔 애들 옷이나 육아용품을 선물해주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좀 비싼 브랜드 옷을 딸에게 입히면 친구가 비싼 옷 입혔다며 타박을 하는 겁니다. 영어 유치원 얘기를 했더니 벌써부터 조기 교육시킬 필요 없다고 열을 내더라고요. 게다가 친구의 간섭은 거기에서 끝이 아니었어요. 갑자기 저한테 둘째를 낳으라고 강요하기 시작한 거예요. 야, 애들 더 크기 전에 빨리 둘째 낳아야지. 그래야 너랑 애들 빨리 키워놓고 나중에 놀러 다닐 거 아니야. 나도 고민했었는데 우리 부부가 지금 일을 쉴 수도 없는 상황이라 현실적으로 둘째는 안 될 것 같아. 우린 해나 한 명만 잘 키우기로 했어. 뭐? 시부모님이 아들 안 바라셔? 그래도 형제 한 명은 더 있어야 애 정서에도 좋아. 해나야, 너도 동생 있으면 좋겠지? 싫어요. 에이, 진짜 동생 생기면 좋을걸? 저희 가족들도 아무 말 안 하는걸. 친구가 더 나서서 난리인 게 당황스러웠죠. 그러던 어느 날, 친구네와 식사를 하러 갔는데 자기 애들 줄 어린이 메뉴를 2개밖에 안 시키더라고요. 한 개도 안 해도 돼? 모자랄 것 같은데? 괜찮아. 이거만 해도 충분해. 안 모자란다고 하더니 먹성 좋은 애들은 금방 접시를 비웠고 서로 더 먹으려고 다투기까지 하더라고요. 셋 다 좀 더 먹고 싶은 눈치였어요. 그때 해나 그거 다 못 먹지 않아? 저희 딸이 먹던 걸 좀 나눠달라는 거예요. 저희 딸이 평소엔 친구들한테 잘 양보하는 편인데 그날따라 배가 많이 고팠는지 주기 싫어하더라고요. 그냥 하나 더 시켜.
네가 사줄 거야? 알겠어. 애들 시켜줘. 결국 제가 친구 아이들 거 하나까지 계산해주고 나왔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저한테 이러더라고요. 해나, 나눠 먹는 것도 가르쳐야겠더라? 무슨 말이야? 욕심 많은 거 형제가 없어서 그래. 너 계속 해나 이기적인 애로 자라게 할 거야? 어릴 때부터 배려심도 배워야 하는데 부모 욕심 때문에 혼자 크는 거잖아. 친구의 억지 논리에 어이가 없었죠. 우리 해나 동생 없어도 배려심 많아. 자기 몫을 다 먹겠다고 한 게 이기적인 거면 너희 집 애들이 남의 걸 뺏어 먹겠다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니야? 애초에 네가 애들한테 하나씩 시켜줬으면 될 일이잖아. 아무리 힘들어도 애들 눈칫밥은 먹게 하지 마. 뭐? 야, 누가 눈칫밥을 먹인다고 그래? 우리 애들 그날 별로 배 안 고픈 것 같아서 3개 시키면 남을까봐 그런 건데 너 말 웃기게 한다? 그랬더니 자기 무시한다며 펄쩍 뛰어서 다투게 되었어요. 너 그동안 간섭하는 거 다 이해하고 넘어갔는데 우리 딸 인성까지 운운하는 건 너무 나간 거 아니야? 왜? 내가 틀린 말 했어? 동생 없는 애들 이기적인 거 맞잖아. 애들을 이기적이게 만들고 있는 건 너인 거 같은데? 너희 집 애들 그날 싸우는 거 못 봤어? 외동이나 다둥이나 다 장단점이 있는 건데 아무리 친한 사이라지만 저희 딸한테 외동이라서 이기적이라며 막말하는 친구와 더는 상대하기 싫더라고요. 그날로 그 친구와 연락 끊었어요. 그 후 저희 딸 영어 유치원 입학한 걸 건너 건너 듣게 된 그 친구가 다른 친구들한테 제가 딸을 핑계로 욕심을 채우려 한다느니 사치가 심하다느니 욕을 하고 다닌 모양이더라고요. 어차피 자기 애들한테는 저희 딸만큼 못해주니까 하는 질투인 게 뻔해서 배 아프라고 일부러 프사도 바꿨습니다. 오히려 친구들은 애들 핑계로 여기저기 빌붙고 다니는 그 친구가 더 짜증난다는데 본인만 모르는 것 같네요.